저 찍었거든요. 왼편에 보이는 저 그린카드라고 써있는 거는 여기가 세관인가 봐. 근데 어디로 가?
엄마 꺼.
아무튼 수고했다. 정말 8시, 9시간을 이렇게 기다려가지고.
야, 9시 반부터 지금 7시 반에 끝났네.
아, 진짜 대단하다.
아,
무단횡단 같이 하는 외국 사람들과 한국 사람.
좀
나라라라라. 유럽 왔어요. 유럽 왔어요.
United Kingdom. United Kingdom.
그러니까 아이씨.
It means you
저 찍었거든요. 왼편에 보이는 저 그린카드라고 써있는 거는 여기가 국경, 라트비아 국경 앞에 한 2km 전방에 있는, 옛날에 구글에서도 봤었거든요, 여기를. 그래서 여기서 그린카드 한다고 해서 왔어요. 근데 지금 2층에 올라가긴 했는데 그린카드는 라트비아 거에서 얼마 정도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까레야, 까레.
까레야, 까레야.
까레 안 돼. 저 안에? 저 안에 들어가래. 여기서 안 돼. Thank you, спасибо.
아, thank you, спасибо.
아, 여기서 알아.
안 된다고.
여기 러시아 차만 된대. 아,
옛날에 했는데 안 하나 보여.
여기는 보험이 전에는 그린카드 외국 사람 것도 해줬었던 것 같거든요. 네.
몇 년 전에? 4년 전인가 보다.
그러니까 지금은 안 한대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외국 자동차는 안 되고 러시아 자동차만 되고, 안에 들어가면 라트비아 국경 안에 그걸로 가래요. 언니가 말하는 거는 안에 들어가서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쪽은 트럭으로 서 있고 한쪽은
뒤로 가서 있구나, 트럭들이. 일로 갈 수 있나?
몇 대 안 서, 한 10대 서 있는데?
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야?
아니야?
우크라이나 갈 수 있나?
아, I'm sorry.
Сейчас.
I'm tourist.
Не, я понял. Это, сейчас товарищ отъехал
잠깐만.
на заправку, сейчас подъедет. Просто поставить его.
왜 안 되지?
А?
안 돼?
다시 말씀해 주세요.
Сказать еще?
아, 뒤 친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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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Да, он сейчас просто отъехал.
아, 여기 오라고?
친구 한다고?
Да, он здесь.
어.
응? 친구 온다고?
친구가 여기 올 거래. 아. 드디어 저는 여기 라트비아 국경에 섰습니다. 여기는 라트비아 국경 앞이고요. 차들이 그래도 평일이라 그런, 아니, 주말 아침이라 그런가 하나, 둘, 셋, 넷, 다, 13대? 13대? 13대 정도 서 있네요. 언제 열어주는 건가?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화장실도 저렇게 저기 과연. 야, 아, 이쁘다. Your car? 벤츠? Car 벤츠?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Я кореец.
응, 양 아래. 한국에서부터 차 운전하고 왔습니다.
Езжу на машине из Кореи.
응. 10,000킬로. 와, 시베리아, 시베리아.
Сибирь, да?
오, 와.
<laughs> Нету машины, на которой не синит, <laughs>
Good, good. 아, 부럽다. 좋다. 러시아 사람입니까?
Русский, да.
아, 그렇구나. 저는 유럽으로 여행을 갈 겁니다.
Я буду путешествовать по Европе.
응, 아,
Ехать в Испанию.
어, 어.
Ау. Ну, через всю Европу.
어,
Через всю Европу, в общем.
어, 그렇지, 그렇지. 자, <laughs> Thank you. Bye bye.
Bye-bye.
오빠가 러시아 사람이래. 러시아 사람도 다 통과가 되는 건데? 그럼?
진짜?
응.
근데 우크라이나 차야?
그런가 봐. 근데 아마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있잖아.
그래. 국적, 이중국적인 사람들.
이중국적인 사람 그런 거에서 통과해서 확인한데. 아까 우리 앞에서 우크라이나 오빠 차 오빠가 앞에 저 앞에 국경 검문소까지 막 뛰어가더니 물어보러 갔다 왔거든. 얼마큼 있다 되냐. 근데 아닌 것 같아. 고개를 깨우깨우하고 왔어.
야, 하다가 왔어.
어, 어, 어.
나랑 똑같네. 나도 야까레안까 Tourist, 어? Here, here. 아니래, wait, wait이래, wait.
그러니까 이 오빠도 그냥 약간 어깨 제스처 있잖아. 잘 모르겠다는 <laughs> 제스처로 하고 나왔어. 바깥에 사람들이 다 지금 나와가지고 힘드니까는 담배 피는 분, 엄마들은 걷고 애들은 뛰어다니고 그러네. 저희는 지금 길 위에 제대로 있는 자가 됐습니다. 여기는 국경 앞.
국경 앞에서 이거 비밀 줄이야.
어디? 라트비아로 넘어가는 러시아 국경 앞인데 9시 20분쯤 도착했는데 지금 시간이 12시 20분이에요. 정확히 3시간이 지났습니다.
두 대 나갔어, 두 대.
근데 트럭은 되게 많이 나갔어.
아, 트럭은 한 20대 나갔어.
그러니까 그래서 짜증나서 배가 고프고 짜증나고 어떻게 하겠어.
너무 지친다, 진짜. 고기 먹어.
뭐. 느낌상 오전 중에는 안 끝날 것 같고 밤이 돼야 내보내줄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왠지 그 트럭 다 내보내고, 아, 십자가로, 씨.
그래도 그냥 어떡하겠어요. 얘네들은 뭐 그렇게 하겠다는데 그렇다고 우리 꼭 쫄쫄 쫄쫄 굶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어저께 렌따에서 사온 맛있는 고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 고기 소리. <laughs>
그러다가 이제 들어오라고 이걸 접고,
가야지 뭐 어떡해. 그래도 접어도 오라고는 가고 싶어.
그럼, 그럼.
<laughs> 우선 먹겠습니다.
고기를 버리는 거지. 너무
오, 진짜 하라스다. 베이컨 같은 이 돼지고기인데 정말 금방 구워지기도 하면서 풍미도 있어.
맛있어.
괜찮아 진짜. 잘 산 것 같아.
응.
렌따에서 건진 제품.
포자 햄.
진짜.
3,500원에 250g.
응. 바로 괜찮아. 근데 파가 너무 비싸. 너무 맛있다. 아이고, 배추. 차가 가는지 안 가는지 이렇게 쳐다보면서 먹어야 해.
당연히 아예 이게 안 가는 거고. 3시간째 이러고 있는데, 우리가 진짜 기가 막혀. 3시간째 12초 51, 51대 상상도 하지 못해, 우리.
너무해요. 고기 먹겠어요.
이렇게 엄청나게 되는데, 이걸 아직 검사가 안 된 거야?
글쎄 모르겠네.
응. 아까 그 오빠들은 어디 갔어?
갔지? 걔네들 벌써 들어갔, 이쪽으로.
아, 그렇지. 우리가.
한참 얘한테 잡혔잖아. 어디서 가서 검사를 하는 거야?
어디 가서 검사하는 거야? 이거 가는 게 맞아?
그니까. 팔로우라잖아, 쟤.
응.
팔로우 그랬어. 쫓아오지. 얘는 많이 해봤나 보다.
이거 알겠지. 아니, 쟤네들은 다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라서.
그니까. 이 차들은 뭔데 다 여기 이러고 있어?
아, 저기야.
저긴가? 저긴가 보다.
저기네. 아, 이 새끼. 약 오르네, 쟤. 싹 통과한 게 왜 이렇게 약 오르냐? 아, 씨. 아, 어쩐지 막 나의 앞에 안 들어오더라고.
음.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했거든? 내가 세관인가 봐. 우리 어디로 가?
엄마 꺼.
우리 여기서 하는 건가? 지금 러시아 쪽에 있는 국경 통과하는 데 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국경 사람들 들어가고 나가는 데고, 여기는 지금 차 검사하는 데인데 차 일일이 지금 다 꺼내가지고 지금 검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선은 여기서 대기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짐도 저 바깥에다가 좀 1분만 꺼내놨어요. 검사하시는 분이 오면 그때 좀 내리고 그러려고요. 아무튼 여기서 지금 6시간 반째 이러고 있어요. 나가긴 하나 봐요. 저 앞에 저 초록색 옷 입은 언니가 이것저것 짐을 다 검사해야 아마 통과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우리 자료는 다 냈어요. 언니가 저기 뒤에 줄 서 있잖아요. 저기 부스에 우리 자료 같은 거 다 내고서 그 담당자분이 안에 있는 짐과 바깥에 나와 있는 짐 니네 집 맞냐 해서 우리 집 맞다고 운전면허증, 차량 등록증 뭐 이것저것 다 가져갔거든요. 그거 다음에 안에서 좀 기다리래. 근데 이게 구글 번역이 잘 되다가 꼭 이렇게 데이터가 안 터져요. 사람이 많이 모여 있거나 뭐 이렇게 실내에 약간 막혀있는 데 들어오면 이렇게 데이터가 안 터져가지고 겨우겨우 해서 겨우 해석했는데 마지막 제일 중요하게 뭐뭐뭐 하라고 말을 하는데 안 터지니까 이 담당자분도 답답하니까 아, 그냥 please sit down, sit down 하라고 있으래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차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마 저렇게 짐 검사를 마치고 나야 우리 거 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적어요, 짐 검사하는 사람들이. 아무튼 기다려야 돼요, 계속. 뭔가 되게 다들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행정 절차가 뭔가 딱딱딱 안 되는 것 같아. 언니가 서류 접수해 놓은 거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고프로는 찍기 좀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서류 확인하면서 뭔가 확인을 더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라트비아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라트비아의 서류 보여주고 문 열어달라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또 뭐가 없구만. 그러네.
라트비아 국경도 이 모양인 거야?
라트비아 국경도 이렇게 홀딱, 여기 좀 낫네. 아니 무슨 일 처리를 진짜 이렇게 그냥 누구 붙잡고 물어봐야지 알려주는 걸로 세관 통과하는 거, 차 통과하는 거 진짜 이렇게 대충 하는 거지.
아니 여기 이렇게 딱 적어놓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긴 적어놨네.
여기는 그래도 뭐 적어놓기라도 좀 했잖아. 그리고 와서 딱 이렇게 가라 이렇게 하는데 거기는 뭐 어디서 세관 통과하는 건지 어디서 승객은 사람은 어디로 가는지 차는 어디로 가는지 그런 게 일절 한 개도 안 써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고.
어디로 가는 건지도 몰랐다. 아무것도 없어.
아 진짜 대단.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그렇게 3박 4일 걸린다는 거야. 사람이 몰리면. 지금은 오늘 우리 앞에 15대의 차밖에 없었으니까 지금 우리 8시간 걸린 거야.
그러네. 사람이 15명밖에 없으니까. 그러네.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 이유가 있었네.
일을 사람들이 안 했던 건 아니야. 저 사람들이. 일을 안 한 건 아닌데 일 처리 방식이 완전히 느리게 할 수밖에 없게끔 돼 있는 거야.
그럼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거기 에스토니아도 러시아 통과하는 데는 똑같은 거잖아. 러시아에서 통과하는 거잖아. 근데 왜 거기는 금방 이렇게 하냐고. 똑같은 업무를 보는 국경인데.
원래.
아무튼 수고했다. 정말 8시, 9시간을 이렇게 기다려가지고.
야, 9시 반부터 지금 7시 반에 끝났네.
아, 진짜 대단하다.
아, 9시간 걸렸어, 진짜. 기다린 시간 7시간이었으니까.
얼른 가서. 그래.
거의.
레제크네라는 라트비아의 소도시예요. 국경도시. 45,000 정도 되는 소도시인데요. 이게 한 거리가 러시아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100km 정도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정말 제반 시설이나 모든 게 유럽이에요. 달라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유럽이다.
저희가 일요일 날 넘었거든요, 국경을. 거의 한 9시간 넘게 걸려서 <laughs> 겨우겨우 넘었는데, 그래서 이틀 동안 2박을 하면서 갈 생각을 안 하는 게, 여기 보면 이게 무슨 약간 문화센터 같아요. 아이들 가르쳐주고 뭐 만드는. 근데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옆에 인포메이션 센터에 있어서 언니한테 뭐 물어보면 설명도 잘해주고요. 여기 약간 몽촌토성 같은 이렇게 유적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올라와서 산책하고, 마트 물가도 되게 저렴해요. 마트도 우리나라보다 조금 싸거나 우리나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빵은 훨씬 싸고. 그래서 점심에 고기 끊어다가 삼겹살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고기 끊어다가 먹으려고요. 그리고 나서 보험이 한 달짜리만 들어서 지금 1년짜리를 한번 알아보고 넘어가려고요. 여기가 좀 싸대요. 라트비아가 다른 유럽 도시보다 보험이 싸니까 보험 1년짜리 정도 들고, 그러고 나서 폴란드로 해서 체코로 해서 오스트리아로 해서 이렇게 넘어갈 예정이에요. 저희 마지막 쉥겐 종착지는 스페인이에요. 스페인에서 겨울나기를 하려고요. 저희 유심 사지도 않았어요. <laughs> 유럽에 오자마자 유심 안 사고 버티고 있어요. 여기 라트비아를 오래 있지 않을 거니까. 근데 어제 오래 있는 것 같다. <laughs> 원래 일주일짜리가 5유로에 판매했는데 저희가 여기를 한 2, 3일만 있다 나갈 것 줄 알고 그냥 안 샀거든요. 근데 오늘 3일째예요. <laughs> 아직. Hi. Oh, thank you very much. I'm Korean. Thank you. 인사해 주시고. 완전히 달라.
혜민이랑 미선이 같아.
아니, 러시아에서는 아무도 웃지 않았어. 하지만 물어보면 친절했지만 아무도 웃지 않았는데 여기는 쳐다봐서 내가 인사도 안 했는데 인사부터 하시고 welcome을 하시잖아.
그래, 인사 무조건 해줘.
Welcome.
이제 돈 좀 있는
나라나라나라. 유럽 왔어요. 유럽 왔어요.
유럽 88km 지점이야 여기.
유럽 입성에 라라라라. 그러네. 여기 유럽이 아니고 유럽.
88km 지점에서 지금 계속 머물러 있는 거야 우리가. 아, 진짜 북유럽으로 올라가고 싶다.
와. 아니 근데 너무 추워서 못 가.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북유럽은 snow tire 없으면 겨울에는 다니지 못하게 불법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아, 이게 성벽.
이거 뭐가 추워서 못 가, 추워서 우리가.
그러게. 이게 성벽이구나.
사람들이 여기서 찍는구나. 아, 여기 서 있더라고. 계속 서 있어서 못 찍었어.
뒤에 성당이랑 이렇게, 아.
성당 이렇게 딱 보여. 어디다 찍어야 되지?
러시아에서 42일 동안 한 번도 세차를 하지 않은 그녀는, 차주께서는 지금 비앙카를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얼굴이 없는 공주. 밤에는 이게 조명이 켜지더라고요. 저희는 여기가 BTA라고 해서 보험회사거든요.
드라이브 Insurance? Car driving insurance.
Drive car driving insurance?
I got the border your company, BTA got the insurance.
Yeah. Okay.
러시아.
But can I add another person?
우선은 지금 어저께 봤던 그 보험에서는 United Kingdom이 없었어. UK가 X였어. 근데 오늘 우리가 1년짜리 드는 거는 UK가 OK야. 그러니까 UK.
United Kingdom. United Kingdom.
그러니까 I see.
It means UK because I can't see.
UK.
<laughs> We just arrived here from Russia.
From Russia.
Oh, Russia.
Oh, very nice.
From Korea.
코리아.
Yeah.
<laughs>
Maybe you can write your YouTube channel.
유튜브 채널?
Okay, 채널.
유튜브 저희가 BTA 와서 1년짜리로 해서 저희가 가고 싶은 나라들은 거의 포함시켜서 보험 가입했거든요.
모로코나 터키 이런 데는 여기서 하질 않아서 가서 또 들고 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6개월을 들어야 되니까 6개월 금액이나 별 차이가 277인데 얘는 300, 한 100유로 정도 더 내고 편하게 그냥 하는 거지.
픽스가 안 된대요. 예. 77. 그렇죠. 1년을 하는 게 낫죠.
응, 하는 게 낫지.
차라리.
아니면 여기서 다시 와야 되니까 그러면 비용이 더.
내가, 그렇지. 제일 여기가 저렴하거든요. 라트비아가. 근데 6개월만 할 거라고 해서 6개월만 딱 들기에는 우리가 다른 데 갈 수, 영국 갈 수도 있고, 뭐, 어디 다른 나라, 크로아티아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여기를 다시 오려면 뭐 2,000km 이렇게 되면 기름값이나 이런 게 100유로 이상 든다는 거지.
그렇지. 그거보다는 그냥 아싸리 1년을 싹 들어놓고 가고 싶은 나라 다 그냥 마음껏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1년을 드는 게 그리고 나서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금방 되는, 영어가 되니까 이렇게 금방 된다.
영어를 세상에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야, 이 언니는.
영어보다는 사람 말을 알아듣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잘 돼. 서로 또 우리가 영어를 정말 콩글리시를 했거든요. 콩글리시로 영어를 해도 English로 대답을 하네.
야, 지금 장을 한 20,
안녕하세요. 장본 거 설명해 주세요.
오늘 리미, 미니 리미라고 여기 아마 라트비아에서는 좀 저렴한 것 같아. 아주머니들이 아침부터 많이 오시는 거 보니까.
맞아. 어저께도 되게 많이 오셨어.
근데 여기가 시골이고 해서 그런지 이렇게 봤는데 지금 23,000원?
다다다다다 얼마 볼까요?
23,000원입니다, 이게.
이게 23,000원이에요. 감자가 난 이게 제일 은혜로운 것 같아.
750원.
이거 750유로래요.
요런 게 좀 비싸. 과일이 이거 두 개 샀는데 이게 1,500원이야. 두 개에 1,500원.
우리나라 하나 1,000원에.
<laughs> 살이긴 한데 제육헬락 500g인데 이게 지금 2.2유로니까
한 3,500원?
그치, 3,500.
빵이
빵이 2,600원에.
이 빵이요, 모골빵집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데 가면은 거기도 싸거든요 원래. 근데 이것도 한 6,000원 정도 해요. 서울에서는 한 8,000원 하죠.
치즈도 150g인데 1.1, 아 1.6이구나.
1.6.
2,200원.
아, 너무 괜찮아요.
이런 게 좀 비싸요. 요게 2.1.
사실 언니 우리나라에서 이거 살려면 5,000원 정도 넘어.
근데 여기는 3,500원 하네.
5,000원에서 한 8,000원 사이야.
3,000원? 3,500원 하네.
이게 그리고 이렇게 홀빈으로 파는 거는 우리나라산이 없고 다 수입산이라 좀 비싸.
그치. 맛있을 것 같아요.
잘 샀네. 잘 봤네. 이렇게 장을 봤는데 한 22,000원 밖에 아니에요. 이게 22,000원이에요. 해주십시오.
와, 진짜 맛있겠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저녁은 제육볶음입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진짜 맛있겠죠? 우와. 요리 솜씨가 참 좋으신 분이세요, 이분이. 잘 먹겠습니다. 생고기예요. 그래서 정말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는데 썰어주질 않아.
근데 이게 썰어주지 않고 뭉탱이로 주셔서 그걸 썰려니까 이게 얼려 있으면 저희가 썰 수 있거든요. 근데 얼려 있지도 않고 생고기고 그러니까 안 잘려요. 그래서 이 사이즈를 이렇게 크게 크게 하다 보니까 잘 안 익을 때가 있어요. 근데 맛은 진짜 맛있네요. Over there, IKEA! 여기는 라트비아 리가 이케아 앞. 저는 티 샀어요. 여기서. 아니 여기 와이파이 모양이잖아. 와이파이 된다는 거라니까.